어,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는요, 이제 어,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맺는 시로서 이제 시편 백오십 편의 대장정을 이 마무리하는 데에 이렇게 어, 배치가 된 시들입니다. 어, 오직 하나님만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구원하시는 왕이시자 창조주라는 사실을 두루 노래하고 있습니다. 어, 이 시편의 정확한 배경은 알 수 없지만 어, 칠십인역이나 라틴어 역본을 보면 이 시의 표제에 학개와 스가랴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시편 기자는 포로 귀환 이후에 회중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모진 역경과 압제 아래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려고 불렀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어, 본문의 시편 기자는요, 먼저 자기 영혼을 향해서 찬양하라고 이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할렐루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렇게 자신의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것을 명령하면서 또한 이 절에 자신의 다짐을 또 고백합니다. 나의 생전에 여호와를 찬양하며 나의 평생에 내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또 다짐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유력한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도움으로 삼고 소망으로 두겠다는 것입니다. 삼 절부터 오 절을 보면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그가 오직 눈에 보이는 사람들 의지하지 말고 어, 도울 힘이 없는 인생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가, 이 시편 기자가 자신의 삶의 결론으로 하는 말이 바로 이 오 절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진짜 복이 무엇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흔히 기독교를 기복 종교라고도 합니다. 사실 기독교는 기복 종교인 것은 맞지만 기복 종교가 결코 기독교를 여러분 대변하지는 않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그것을 전부라고 생각을 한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극히 일부만 알고 있는, 지극히 편협적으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이죠. 시편 기자는 분명하게 깨달은 것이 있어요. 진짜 복은 뭐냐? 인생을 의지하거나 혹은 눈에 보이는 부와 명예와 권력을 쫓아서 살아가는 것이 진짜 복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도움으로 삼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이 진짜 복이라는 것이죠. 시편 기자가 분명히 깨달은 것입니다. 뭘 깨달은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자신의 삶을 지금까지 지켜왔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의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셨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경험했다는 것이죠. 그와는 반대로 눈에 보이는 사람이 가진 부와 권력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사는 것은 정말로 어리석은 일이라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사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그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그렇게 힘이 있는 것처럼 보였던 인생의 호흡을 하나님이 끊으시면 흙으로 돌아가고 생각조차 소멸하게 될 거라는 거예요. 시편 기자는 그의 삶 속에서 이 바벨론 포로라고 하는 정말로 인생의 풍파를 겪으면서 자신이 깨닫게 된 은혜를 고백하면서 동시에 그 하나님만을 찬양하겠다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에게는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찬양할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다른 그 무엇보다도 십자가를 통해서 나의 죄를 대속하시고 지금도 내 안에 살아계셔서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분명히 인생의 풍파가 있습니다. 마치 칠십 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것처럼 내 인생이 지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는 것 같은 어려움과 고통이 있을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여러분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나에게는 찬양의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있을 수 있죠. 아픔이 있을 수 있습니다. 너무너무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서 탄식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잊으시면 안 되는 게 뭐냐? 우리에게는 여전히 찬양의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시편 기자처럼 여러분도 여러분의 영혼을 향해서 찬양할 것을 명령하라는 것입니다. 내 영혼아, 하나님을 찬양하라. 그가 너의 죄를 대속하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지금 내 안에 계신다. 그분이 지금까지 너를 지키셨고 지금까지 너를 보호하셨고 인도하셨다. 앞으로도 영원까지 너를 인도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찬양하라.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진짜 복 있는 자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사는 자가 진짜 복 있는 자다. 내 영혼을 향해서 외치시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찬양의 이유가 있다는 것이죠. 특별히 시편 기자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이유를 분명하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좀 전에 읽었던 우리가 사 절의 말씀처럼 사람의 목숨이 끊어, 끝나면, 끊어지면 한낱 흙에 지나지 않은 인간과 달리 하나님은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어, 아, 천지 만물을 지으신 창조주이시기 때문입니다. 힘없고 믿을 수 없는 인간과는 달리 끝까지 언약을 지키시는 신실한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나아가 하나님은 어, 당신을 의지하는 그런 겸손한 인생들을 보시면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분이 영원히 통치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육 절에 보면 여호와는 천지와 바다와 그 중에 만물을 지으시며 영원히 진실함을 지키시며. 여러분, 당장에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이 이 땅에, 이 세상에 주도권을 쥐고 뒤흔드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 마음 안에 갈등이 생기죠. 나에게도 저런 힘이 있었으면, 나에게도 저런 권력이 있었으면, 나에게도 저런 부요함이 있었으면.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셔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호흡을 거두어 가시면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인생입니다. 다 헛것이라는 것이죠. 그들은 죽고 사라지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영원토록 다스리신다는 거예요. 그 말은 세상에 힘 있는 자들의 뜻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지금 거의 백 년 가까이 전 세계의 그, 어, 인류 역사학자들이 그런 말을 해요. 음, 인류 역사 속에서 가장 광활한 영토를 지배했던 제국은 몽골 제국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몽골 제국이 어떻게 됐습니까? 그 유럽을 정복해 갈 때에 유럽이 벌벌 떨었거든요. 몽골이 그 기마 전술로 인해 가지고 이 말을 타면서 활을 쏘거든요. 그 당시 유럽의 싸움의 이 전쟁의 전략은 그 이렇게 무거운 이 투구와 이 갑옷을 입고 그 무거운 말에다 또 무거운 이런 그 보호 장비들을 채우면서 싸웠기 때문에 굉장히 기동력이 떨어졌습니다. 근데 몽골 기마병들은 엄청나게 빨리 달리면서 활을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럽의 이 기병들이 다 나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그때 당시에 유럽도 몽골에 의해서 완전히 지배될 거라는 두려움이 유럽 사회에 팽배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그 몽골의 황제였던 징기스칸이 죽습니다. 그리고 그 징기스칸의 아들들에 의해서 그 광활한 영토가 분할 통치되다가 몽골이 완전히 쪼그라들어 버립니다. 지금은 몽골은 육지 안에 갇혀 있어요. 그 자, 우리나라보다 물론 땅은 넓지만 그 작은 영토 안에 갇혀 있는 나라가 됐습니다. 여러분, 역사 속에서 지금 미국이 한 백 년 동안 전 세계를 지금 거의 휘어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학자들이 하는 말이 인류 역사 속에서 등장한 나라 중에 몽골은 가장 거대한 제국을 통치했지만 미국은 전 세계를 그냥 땅이 아니라 정치, 경제, 문화, 군사 모든 영역에서 전 세계를 휘두르는 제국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지금 그 나라의 대통령인 트럼프가 전 세계를 자기 마음대로 좌지우지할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트럼프 대통령 마음대로 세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 목숨을 거두어 가시면 한낱 흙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의 고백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오 절에 하나님을 자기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가 진짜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시편 기자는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은혜를 베푸시는지를 또한 고백합니다. 칠 절부터 구 절입니다. 억눌린 사람들을 위해 정의로 심판하시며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이시로다. 여호와께서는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는도다. 여호와께서 맹인들의 눈을 여시며 여호와께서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며 여호와께서 의인들을 사랑하시며 여호와께서 나그네들을 보호하시며 고아와 과부를 붙드시고 악인들의 길은 굽게 하시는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정의로 심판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실 것입니다. 갇힌 자들에게 자유를 주시고 우리의 어두운 눈을 열어주시고 때로는 우리가 비굴함에 처할 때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님의 사랑을 나타내시고 우리가 나그네 되고 고아와 과부가 되었을 때 주님이 우리를 붙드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 안에 이제는 분명하게 마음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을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사람이 진짜 복이 있는 사람이다. 그러므로 저는 이 새벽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그래, 내가 진짜 예수님 때문에 복 있는 사람이지. 그래서 내가 오늘도 어떤 처지와 형편 가운데 있든지 나는 우리 주님을 찬양하며 살리라. 이렇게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